오늘은 야고보서 2장 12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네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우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입니다. 자유의 율법은 복음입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죄와 지옥, 형벌과 율법의 속박과 위협과 공포로부터 건져내어 자유를 주는 새로운 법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사건에 근거한 죄 씻음과 의롭다 하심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받은 자로 긍휼을 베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긍휼을 베풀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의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 예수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우리는 지옥 형벌을 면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만 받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난한 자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행하셨던 대로 우리가 그를 감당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앞에 나왔던 자들은 긍휼에 풍성하신 그의 긍휼을 받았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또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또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긍휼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로 말미암은 긍휼을 베푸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입었기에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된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주의 뜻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는 긍휼로 새로워질 것입니다. 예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긍휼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긍휼의 여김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